우네모입니다. 삼월입니다. 지난 겨울 추위가 너무 길어서 그런지 올해는 삼월이라는 게 갑자기 찾아온 것처럼 좀 낯선 기분입니다. 다음 주는 봄비가 내린다는 예보도 있고 그 비가 그치면 금방 봄이 올 모양입니다. 요즘은 계절이 넘어가는 게 마치 영화의 장면이 넘어가는 것처럼 너무 쉽게 순식간에 변해버립니다. 지난주까지만 해도 아침 기온이 영하 십 도에 가까울 만큼 한겨울이었는데 갑자기 따뜻해지고 있습니다. 꽁꽁 싸매고 다니던 패딩이 어느새 너무 답답하게 느껴집니다. 이러다가 진짜 내일 아침 대문을 딱 열고 나갔는데 어제까지만 해도 북극처럼 추웠던 날씨가 하루 만에 영화처럼 막 나뭇잎 무성하고 여기저기 꽃들이 피어있고 사람들이 아무 일 없다는 듯이 막 반팔로 무표정하게 돌아다닌다면 엄청 괴기스러울 것 같습니다. 갑자기 장르가 좀 이상해졌습니다. 넷플릭스를 좀 줄여야겠습니다. 사람이 자꾸 실없어지는 게 아주 못 쓰겠습니다. 지금은 초반 밑색 과정이라 잘 안 보이겠지만 이 그림에 등장하는 모든 담벼락들은 원래 모두 흰색입니다. 하지만 대부분 빛을 등지고 있는 방향이거나 다른 벽에 가려져 있어서 그늘 속에 들어가 있습니다. 흰색 벽도 그늘 속에 있다면 그저 흰색으로 그릴 수는 없습니다. 초반 과정은 이 벽돌들을 꽤 어두운 회색으로 최초의 명도를 정해두고 점차 미세한 밝기를 만들어갈 예정입니다.
햇빛을 받고 있는 계단의 윗면들이 흰색 담벼락보다 오히려 훨씬 밝게 표현됩니다. 보통 선입견을 갖고 계신 분들은 흰 벽에 선뜻 회색을 칠하는 걸 꺼려하는 경우도 있지만 빛의 느낌과 사물의 존재감을 표현하기 위해서는 선입견을 버리고 사물의 밝기를 객관적으로 볼 필요가 있습니다. 선입견에 따라서 그늘 속의 벽을 흰색으로 칠하면 빛을 받는 부분과 명도가 충돌해서 질서를 잃게 됩니다. 이렇게 충분한 어둡기에 푸른 느낌을 가진 회색으로 칠을 해도 전체적으로 벽에 흰색을 느끼기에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다만 같은 흰색 벽이라도 방향에 따라서 반사광의 조건이 달라지기 때문에 아주 미세한 색의 느낌에 변화를 주어야 합니다. 그림의 정면 방향으로 아치형 문이 있는 벽면은 왼쪽으로 햇살이 스며들어와서 아주 조금 따뜻한 노란 느낌이 들어가는 게 어울립니다. 그 오른쪽 아래 벽은 조금 더 그늘이 깊어서 약간은 어둡고 축축한 느낌이 드는 색을 적용합니다. 색의 변화는 충분한 상태라서 지금은 전체를 지배하고 있는 명도를 확고하게 묶어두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런 색의 변화들은 전체를 지배하고 있는 푸른 회색 위에 아주 조금씩만 다른 색을 얹는 정도로도 충분합니다. 일반적으로 변화의 요소는 같은 것들이 반복되거나 통일감이 지나칠 때 지루한 느낌을 해소시키는 기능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대로 그림이 지나치게 많은 변화의 요소로만 이루어져 있다면 산만한 느낌을 줄이기 위해서 통일감을 찾아줍니다. 이렇게 변화와 통일의 적절한 균형을 잡아서 조화로움을 만드는 걸 일반적으로는 조형예술의 지향점이라고 말합니다. 그 원리를 색에도 적용해서 볼 수 있는데 지나치게 많은 색이 그림을 산만하게 만들고 있다면 적절한 지배색으로 그 변화를 눌러서 통일감을 부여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너무 동일한 색들이 칠이 돼서 아무 느낌이 없는 지루한 그림이 되었다면 고유색을 크게 벗어나지 않는 범위 내에서 다소 엉뚱한 색이라도 변화를 시도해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여러 사람의 그림을 관찰하다 보면 적어도 색에 대해서는 통일감을 만드는 것보다는 변화를 주는 것을 어려워하거나 주저하는 사람이 훨씬 많다는 걸 발견하게 됩니다. 그렇게 나중에 색의 변화를 만들어가는 게 어려운 경우에는 이렇게 대표적인 전진색인 빨간색으로 밑색을 깔아두는 것도 좋은 방법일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보면 이렇게 강렬한 색은 색의 변화로 보면 거의 극한에 가깝기 때문에 더 이상 색의 변화에 대해 조심스러울 게 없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각 부분마다 삐져나오는 붉은색들이 어지간히 튀는 색들의 변화들은 시각적으로 누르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오히려 각 부분마다 금연의 지배색을 일정 정도 확보해서 고유색을 지키는 요령이 필요합니다. 그림의 초반 과정에서 보셨던 것처럼 밑색의 지배가 너무 과하면 사물의 고유색을 인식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혹시 곳곳에 이렇게 빨간색이 묻어있는 게 킹덤이나 부산행 같은 좀비 영화의 한 장면 같다는 생각이 드신다면 그런 분들은 저와 함께 넷플릭스를 좀 줄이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